동그라미, 하트 동그라미, 동그라미.
색깔로, 하트, 또. 근데 다 하트인데? 뭐지?
초록, 초록, 노랑, 초록, 초록, 노랑, 초록, 초록, 노랑, 초록, 초록.
잘하네. 또. 같은 모양끼리 동그라미, 선긋기. 오늘은 너무 쉬운 거네. 이게 무슨 모양일까요?
세모.
세모 모양.
세모.
동글.
세모.
또 얘는 무슨 모양?
네모.
네모.
네모, 네모. 동그라미, 동그라미.
여기 한번 읽어볼까요? 세모.
세모 모양을 모두 찾아 동그라미 표현해.
어우, 잘 읽네.
세모. 세모. 세모, 세모.
잘했어. 네모. 자, 공주님 집중. 네모 동그라미 해주세요.
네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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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모.
잘했어요.
네모.
쉬워요?
세모, 세모, 동그라미.
쉬워요? 어려워요? 응?
쉬워요.
쉬워요? 여기.
네모 모양.
자, 다음 그림에서 네모 모양은 모두 몇 개일까요?
세모.
빈 곳에 알맞은 수를 써보세요. 네.
네모, 네. 하나, 둘, 셋.
몇 개 쓰세요.
하나, 둘, 셋. 이거 더하기 같은 거네.
이번에는 여기 세모 모양도 찾아볼까요?
세모? 하나, 하나, 둘, 셋. 이것도 세 개인데?
너무 쉬운데? 그러면
동그라미 하나, 둘, 셋, 넷. 네 개. 세모 모양 하나, 둘, 셋, 넷.
네 개. 또 네모는
네모는 하나, 둘, 셋. 셋.
자, 한번 블록 4개 꺼내서 여기 꽉 채워볼게요. 엄청 어려울 것 같은데.
아. 아. 아.
또. 오, 또. 어떻게 이렇게 척척.
아. 에. 그냥. 오잉. 뒤로 또 씹어자고. 또 네모. 또 문제.
<laughs>
또 네모.
어떻게 맞췄지? 이야, 대단한데.
알았지, 알았지.
자, 한번 그려볼까요?
우리 집 거미가 있어.
거미가 있어요.
네, 거미들이 있는데 제가 거미를 때려 죽여버려.
거미를 때려 죽여요?
엄마 몰래. <laughs>
어우, 그렇게 잔인한 말을 쓰면 안 되는데. 자, 중국 해볼게요. 그어주세요. 또 이것도 빼주세요.
빼고.
그리고 또
빼고.
또 여기, 여기, 여기. 그려주세요. 됐어요?